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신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숨은 맛집은 힘들다입니다. 마케팅에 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숨은 맛집 하면 여러분 왠지 나만 알고 싶고 맛있고 가성비 좋고 뭐 이런 집들이 떠오르시죠. 손님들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정작 숨은 맛집을 운영하시는 우리 사장님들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숨은 맛집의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대기업들이 여러분 왜 수많은 광고비를 써가면서 광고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물건이 안 팔려서 그러겠습니까? 아닙니다. 좀 더 많이, 좀 더 빨리 팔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작은 식당 사장님들은 더더욱 더 내 가게를 알리는데 힘쓰고 마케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도 예전에는 맛있으면 뭐 꼴짝이라도 찾아오겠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든 찾아오겠지, 소문나겠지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너무 오래 걸립니다. 한 세상 다 갑니다 진짜. 사실 손님 2, 3일만 없어도 식당 사장님들 멘탈이 들락날락 할 겁니다. 굉장히 예민해지고 힘듭니다. 준비해 놨는데 손님이 없다. 굉장히 잔인한 시간이죠. 여러분들 가게가 진짜 준비되어 있고 가성비가 있고 괜찮다면, 동네 사람들이 재방문하고 만족해하는 식당이라면 여러분 마케팅 진짜 목숨 걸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 경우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저는 11시 반 오픈, 7시 반이 마지막 주문입니다. 식당치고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수요일은 또 6시 반이 마지막 주문입니다. 매주 일요일 휴무하고요. 그런데도 여러분 내 식구가 먹고 살고 뭐 차 두 대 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마케팅을 알아야 됩니다. 그 전에 내 가게가 진짜 괜찮은 가게가 되는 게 우선이고요. 그렇게 내 가게가 되었다면 내 가게를 홍보하고 알리는데 여러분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체험단을 초청해서 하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블로그 개수가 보니까 46개더라고요. 50개에서 뭐 계속 줄었다 늘었다 하더라고요 이상하게. 제가 이전했어요. 월배에 있다가 뭐 다른 지역으로 이전해서 뭐 삭제하신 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놔두셔도 되는데, 저는 단기적으로는 70개까지 목표고요. 장기적으로는 100개까지 블로그를 채울 생각입니다. 체험단을 통해서 오시면은 그 체험 신청해서 오시는 분들한테 저희 가게에 그 세 가지 대표 메뉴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저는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맛집 탐방을 많이 다녔거든요. 진짜 많이 다녔어요. 뭐 대구에 웬만한 맛집은 거의 다 봤고요, 검색해서. 그리고 뭐 부산 쪽으로도 좀 많이 다녀봤고, 이제는 좀 뜸합니다. 블로그 마케팅 하나로 일구는 가짜 맛집들이 너무 많아요. 계속 다니니까 지치고 이제 돈도 아깝고 사실. 근데 안타까운 건 그 중에 진짜 숨은 보석 같은 맛집이 몇 군데 있었어요. 근데 손님이 없어요. 그 사장님 연령대가 50대 한 초중반 후반까지 시던데 보니까 안타깝게도 이분들은 이 마케팅 이런 것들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맛있으면 오겠지. 그냥 마냥 기다리시는 거죠, 세월을. 힘듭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저는 뭐 돈을 주고로서도 마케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이유는 앞에서 설명 다 해드렸죠. 좀 더 빨리, 좀 더 많이 돈을 버셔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식당 사장님들, 내 가게가 정말 맛있고 가성비 있는 식당이라면 마케팅은 진짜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되는 필수 요소입니다, 여러분. 이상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